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날이 좋아서 우리 준우랑 우리 준서랑 셋이서 돗자리 깔고 시원한 맥주 한잔을 할까 싶어요. 시원한 맥주 먹으면서 그냥 자유를 만끽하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천국이다.
어, 여기서 갇히면 우리는 굶어 죽진 않습니다. 음, 맥주 한 잔. 뭐 아무 공원에 뭐 돗자리 깔아갖고 막 무으면 되지.
땡겨. 찾아 찾아 저기 여기.
음, 우와!
뭐야?
피츠.
야, 박스 존나 귀여운데?
오, 박스 봐라.
주는 거 맞나?
와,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실용성 있겠다.
여기 적혀있다.
뭐라고?
정리정돈 수납 박스.
아, 맞네.
정리정돈 수납 박스, 간식 안주 보관함, 장난감 보관함, 식료품 보관함.
간식
야, 이거 의자로 써도 되겠는데 뒤집어가지고.
야, 테이블도 써도 된다.
오, 맥주 열두 캔에 똑같은 가격에 박스까지 주는 거다. 고.
좀 사자.
오늘은 이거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겁니다.
나도 피치 좋아하는데.
한 사람당 한 박스씩 먹는 거다. 오늘은.
콜, 콜.
이건 내 거.
원래 술 잘 먹는 사람은 안주 필요 없어.
손대지 마세요. 그러면 알겠죠, 형님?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laughs> 어, 계산은 제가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친구들이 기분 좋게 들어주나 봐요.
기분 안 좋아요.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먹을 곳을 정했고요. 이제 저희는 이쁘게 세팅을 할 거고요. 이쁘게 세팅하고 맥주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먹을 맥주 장소가 완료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laughs> 진짜 이쁘다. 와, 피츠와 함께하는 한 잔. 맥주를 먹어볼까요?
아, 이걸 쏘면 되네.
우! 피치, 피치.
와, 존나 좋다, 이거.
와, 오늘 맥주 대박! 아,
파티다 파티. 와, 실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나, 둘.
둘. 와. 야, 거품 봐라.
좋다.
야,
야, 건배!
한잔 하자. 건배!
짠.
와. 아, 진짜 맛있네.
야, 진짜 부드럽다.
나 이게 딱 좋아요, 나.
부드럽고 깔끔하고.
어. 야, 바로 한잔 더 하자.
음. 어.
건배!
건배!
어우, 시원하다 갑자기. 이거는 안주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안주 필요 없나?
예.
먹지마. 먹지마. <laughs> 먹지마, 먹지마. <laughs> 아, 심심한데.
헐.
게임만 할래?
남자 셋이서?
어. 남자 세 명이니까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야.
어떤
원래 맥주 빨리 마시기 해, 해볼래?
꼴찌가 닦아먹기 아까 진짜 세게.
진짜 세게?
어, 진짜 세게.
와. 자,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시작!
음, 음.
어, 취한다. <laughs> 나 취해. 이거 다 먹긴 했는데.
일 등이 꼴등 때리기.
뒤끝 없는 겁니다, 형님.
어, 뒤끝 없이, 형씨 뒤끝 없이.
진짜로.
어. 좀 살살 해줘.
아. <laughs> 갑니다, 형님.
어.
갈게요, 형!
아, 빨리. 아, 아,
아, 내 손이 아프다.
대머리야 내가.
야, 우리 피츠 광고 한번 찍어볼래?
광고요?
누가 더 맛있게 먹나?
야, 그건 네가 좀 유리하지 않나?
어?
제가 하는 순간 피츠 관계자분들 저한테 연락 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희 맥주 진짜 맛있게 먹기 씨에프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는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누가 제일 맛있게 먹는지 알았죠?
잠깐! 편법 없습니다.
야, 편파하면 안 돼요. 병창이라고.
카메라를 어떻게 사용해도 괜찮아. 맥주를 어떻게 먹어도 돼. 다만 맛있게 먹고 오 초에서 십 초 안에 광고를 찍기로. 자, 우리 쭈누부터. 아, 누구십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비제이 쭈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뛰, 내 뛰어와가지고 운동 딱 운동하다 와갖고 딱 멈춰갈게.
어, 알았다.
어. 아, 야, 운동 다 깼다.
너무 많이 하는데?
운동에는 맥주지. 피스.
피스래 피츠인데.
아, 죽네.
<laughs> 저 박병창 시작할게요.
야, 이거 진짜 얼굴이 다 안 남았지? <laughs>
맥주는 피츠입니다. 얘들아, 내 얼굴 보지 말고 목 넘김 소리 들어봐. 맥주는 역시 피츠.
반칙 아닙니까 이거? 이거 어, 얼굴이 다 있네.
이거 진짜 얼굴 다 한 거야. 병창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얼굴이 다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한 사람당 다섯 캔씩 먹었어요.
나 몇 개만 줘요 그러면.
어, 몇 개 가지고 가. 오케이, 오케이.
나 좋아 이거.
나머지 내가 다 들고 갈게.
오케이.
야, 가만 이 박스는 내둬. 왜냐면 나 이거 화원이 그 장난감이랑 여기 신발도 들어가거든.
에이.
그래서 이 박스는 어 진짜 유용할 것 같다.
아, 그러네.
이렇게 해서 쌓아가지고. 오케이. 야, 맛있었어. 저희는 대리를 불렀습니다. 대리 운전기사님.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술 먹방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